아누비스 신전에 진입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잠깐만. 잠깐만. 류제홍이라고?
이태준이라고? 아, 이태준 벌레 새끼 있네.
아, 진짜 무조건 이겨야 된다 진짜. 나이스. 좋아요.
이거 트레 삼 층에 있는 듯?
돌아올게 돌아올게. 역행 빠짐.
여기 있어요. 셀프.
나이스. 너무 좋은데?
게임 개보너스로 하네 씨발.
트레 오른쪽.
안돼!
쓰고 위도우 물러가네. 되었다 뒤에.
안돼! 살아야죠!
하나 둘 셋.
나이스.
아, 나는 진짜
그리고 볼게요, 그리고 볼게요.
뭐야? 아니 게임 존나 쉬운데? 아니 이렇게 쉬운 게임이 있다고? 딱히 뭐 내가 하는 게 없는데?
게임 개보너스로 하네 씨.
어? 겐지 갈게요. 하이 랭커 구간에서도 먹히는 겐지 바로 갑니다. 저 볼게요. 겐지 짤? 메르시 메르시오. 나이스.
아니 왜 이렇게 못해? 아, 이태준 만났는데 처지네. 아쉽다. 그러니까 이태준은 이태준 팀은 괜찮아. 내 팀은 개비용신인데. 저 새끼 맨날 만날 때마다 씨발 유튜브. 어우! 아니 한 판만 더 할 거야.
리알토에 오신 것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자, 류제홍 이번에도 한번 털어볼까? 와, 퓨리 스머프? 일단 탱커 싸움이 좀 볼만하겠구만.
위도 정면.
야타짤.
트레 노리콜, 트레 노리콜.
와, 이거 왜 죽어?
어이구?
<laughs> 좋았다.
뒤에 볼트레 이 층에.
어, 퓨리님, 어. 주방 주세요.
어이구?
어, 퓨리님, 어. 할만해, 할만해. 아니야?
잘 아낄게요.
안돼. 아씨! 아, 뭐해 진짜. 지금 집중 좀 해 태준아. 아, 뭐하니 계속 씨발 그냥 똥 뿌직뿌직 싸네 진짜.
버블만 안 나면 될 것 같아.
야, 우리 팀 잘한다.
아, 화면 내가 밀게.
뭐 트레이닝 터치해줘요.
네, 위도우는 이제 오는 중 상대.
오케이 오케이.
앞으로 나오시지.
오.
나이스.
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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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.
프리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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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원. 쿠키 줄게.
까비.
아, 못한다, 이거.
나이스.
프리님, let's go.
뭐 레츠고야.
지어놨어요, 프리님.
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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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.
볼 왼쪽 밑.
나이스.
그리고 정면에. 위도 짤?
야타필.
쿠키 줄게, 트레니. 여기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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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
어, 야, 볼 저기 안 보인다, 저거.
나 진짜 펄스로 변수 한번 봐줄게 진짜.
이거 넘어올 땀 가죠? 많이
넘어올 때
상대 다
넘어올 때?
넘어올 때 섭 가능.
판.
기다리다. 지금 가죠, 지금 고.
불가능.
쿠키 줬어, 쿠키 줬어.
자, 앞에 괜찮?
어쩌면 밀린다. 어쩌면 밀린다.
어? 어, 빠져야겠다.
나이스.
어, 야, 맥크리, 뭐, 이러면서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나노 차.
빠지고. 어이, 뭐야.
어?
아니, 방벽 들었잖아. 지랄하지 마, 제발, 진짜.
스모프님, 저 차요.
저 죽어요!
아!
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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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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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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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. 나이스
볼 비비는 거만 보면 되는데요.
나이스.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
이 새끼 버스 조직에 타네. 낙사를 해도 이기고.
응, 버스도 실력.
어우, 씨벌렁.
하하하하.
<laughs>
하하하하. 내가 이김. 스머프님, 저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? 저 무시하는 거 아니죠? 저 잘하나요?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잘한 건 없는데.
약간. 저, 무슨 조심.
아, 브리님 아주 힐이 너무 잘 들어와. 너무 좋아.
네, 감사합니다.
나는 뛸게요.
나이스!
나이스. 가자.
맥크리 가능? 맥크리 가능?
불가능, 불가능. 가능, 가능.
오, 나이스.
아, 힘 없는데.
응답?
일하나 가능할 거.
아, 아, 힐 줄게.
이 층 미실래요, 이 층? 아니다, 떨어졌다.
나노 순.
아, 예, 떨어졌어, 떨어졌어, 이천.
야타만 있다, 야타. 아니다, 야타 떨어졌다.
너 나노 딱.
나노로 가자.
나노.
가능.
갑시다. 하나, 둘, 셋, 고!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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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먹는 거, 잡아먹는 거. 자리야,
프리 살려, 프리 살려.
아, 이제. 자리야, 갖고 왔는데. 되겠죠?
프리자 프리자 프리자.
오씨.
오.
오, 오,
필.
돌아볼게요.
화물, 화물 트레님이 밀어주실 이거 이 층.
제가 볼게요, 제가 볼게요.
이게 떨어져. 스킬로 밀래 계속 이거?
불 재워놨어.
맥크리 떨어뜨려놨어. 어우!
오, 이거.
나도 내려갈래. 어, 살려줘.
돌 여기 있는데? 돌 왼쪽에.
이 층 야타 필.
밀 거야. 돌 막혀.
우리도 필.
잡자 이거.
이거 킬래?
하나, 둘, 셋. 야, 야, 쟤네도
와, 다 있는데 여기.
저 힐 밴이에요, 캐리님. 어, 나.
하나님 일로 와봐. 어? 아, 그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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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잡아오는 거, 잡아오는 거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재홍이 면상 좀 볼까?
네?
어! 어! 어, 왜, 왜, 왜? 왜, 씨발. 그냥 거지가 없어.
저지가 없다. <laughs> 애송이.